예, 그 법무부 차관, 고위공직자 수사처의 직권남용으로 윤석열이 고발되어 있습니다.
아, 네. 네.
예. 그리고 고위공직자 수사처는 범죄 수사 과정에서 인지한 그 고위공직자 범죄와 직접 관련성이 있는 죄로서 해당 고위공직자가 범한 죄, 이것을 수사하는 공수처죠.
네.
공수처는 이렇게 수사할 수 있죠.
네.
예, 다시 한번 제가 정확하게 국민 여러분께 알려드립니다. 고위공직자는 고위공직자 범죄 수사 과정에서 인지한 그 고위공직자 범죄와 직접 관련성이 있는 죄로서 해당 고위공직자가 범한 죄를 수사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게 윤석열이 범한 죄입니다. 두 번째, 윤석열은 대통령이었습니다. 소추도 받지 않습니다. 그런데 윤석열이 내란죄를 일으킨 겁니다. 자, 내란죄라고 하는 것은 국가의 기능을 못하게 하는 경우 국헌문란이고 그것이 내란죄다. 맞습니까?
네.
그러면 윤석열은 국회의 기능을 마비시키려고 했습니까?
그런 것으로 지금 증거 관계상 확인되고 있는 단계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그리고 선관위의 기능도 마비시키려고 했습니까?
마찬가지로 증거 관계상 나타나고 있는 단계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이 내용이 바로 국헌문란입니다. 국헌문란은 우리 법원행정처장님, 국헌문란의 죄는 제 명이 어떻게 됩니까?
예. 내란죄를 말씀하시는 것 같습니다.
예, 내란죄입니다. 대한민국의 내란죄, 그것도 대통령이 일으킨 내란죄입니다. 이 내란죄에 검찰이 수사하고 고위공직자 수사처가 수사하고 경찰이 수사합니다. 맞죠? 모두 다 자기의 수사 권한에 의해서 수사합니다. 그런데 윤석열이 내란죄를 일으켰어요. 이것이 특검을 해야 되는 이유 아닙니까? 이 특검이 이례적입니까? 윤석열이 국방부 장관과 경호처 차장과 처장과 경찰총장과 서울경찰청장과 수많은 장군들과 방첩사 사령관 등과 해서 내란죄를 일으켰어요. 비상계엄을 일으켰어요. 이걸 어떻게 특검으로 안 할 수가 있죠? 이게 이례적입니까? 법무부 차관?
일반적인 원칙에 비춰봤을 때 이례적이라는 것을 말씀드린 것이고, 다만 이 사안의 엄중함이라든지 현재 대통령 측에서 공수처의 수사권에 대한 의의 제기하고 있는 그런 과정을 봤을 때는, 그래서 권한대행도 이 특검 도입을 통해서,
그 내용이 윤석열의 주장이에요. 그쪽의 주장이고 그들은 그렇게 주장하고 싶어해요. 그러나 이 엄중한 이 상황에 특검을 해야 되는 게 너무 당연한 거 아닙니까? 이 엄중한 상황에 특검을 하는 다른 이야기 하지 마시고 이게 이례적일 수 있습니까?
그래서 아까 제가 드리고자 한 말씀을 이어서 말씀드린다면 이 사안의 엄중함 그리고 현재 대통령 측에서 이 공수처의 수사권에 대한 문제 제기를 하고 있는 그런 과정에서 체포영장이 집행이 되고 있지 않은 그런 상황에서 권한 대행도 그래서 여야 합의로 특검 도입을 통해서 합리적으로 해결되면 좋겠다라고 말씀하신 것도 어떻게 보면 이 특검도 어느 정도 선에서는 도입이 필요하다는 차원을 말씀한 걸로 알고 있습니다.
어느 정도 선에서 도입이 필요하다고 그렇게 타협적인 이야기를 하시면 안 돼요. 지금 어떤 시기인지 아시지 않습니까? 윤석열이 이렇게 이야기했다는 겁니다. 경호처 직원에게 나를 잡으러 오면 총은 아니어도 칼이라도 써라. 이런 윤석열을 빨리 체포하고 그리고 특검을 통해서 수사해야 돼요. 검찰이 철저히 수사하고 공수처가 철저히 수사하고 그리고 경찰이 철저히 수사하고 이것을 다 모아서 특검이 수사해야 저 윤석열 내란 수괴는 그때서야 잠잠해지는 겁니다. 칼을 써라? 어제 나온 보도에 의하면 화기를 써라. 이 화기를 가려라. 이런 것을 일반인이 요구하는 게 아니라 윤석열이라고 하는 대통령이 요구하고 이것을 국힘당이 보호하고 있는 거예요. 이래서 지금 특검이 필요한 거고 이에 대해서 법원도 정말 특수한 상황이라는 거죠. 자, 제가 물어볼게요. 북한의 NLL 북방 한계선에서 북의 도발을 유도하라. 이게 대통령으로 할 수 있는 일이며 군 장병들이 할 수 있는 일입니까? 장성들이 이에 대해서 다른 이야기 빼고 그 부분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합니까?
그 부분은 사실관계 확인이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럴 수 있습니까? 그래도 됩니까? 사실관계 확인. 자, 한 가지 더 물어볼게요. 김건희 관련해서 창원지검에서 수사를 다 했어요. 수사보고서 받았죠?
수사 보고서는 정식으로 보고받은 바가 없고 저도 뉴스타파 보도를 보고 내용을 알고 있습니다.
내용 다 알지요? 이 수사보고서는 용산 대통령실로 아마 민정수석실을 통해서 다 보고되었을 겁니다. 그런 상황 속에서도 김건희를 소환하지 않아요.
그런데 일단
이게 걱정스러운 국민들의 마음이고 그러니 특검이 필요하다. 이거에 대해서 그게 맞는 거 아니겠습니까?
일단 수사 보고서 자체는 저희도 보고받지 않았습니다.
네, 정리해 주세요.
그리고 저희가 사건 관련돼서는 대통령실에 보고를 하지 않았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위원님께서 말씀하신 바대로 그 수사 내용이 대통령실로 갔다라고는 저희는 그 부분에 대해서 아는 바가 없습니다. 그리고 현재 창원지검은 11월 4일자 수사 보고를 토대로 해서 수사를 계속하고 있습니다. 예, 그 정도까지 말씀드리겠습니다. 안 하고 있는 것이 아니고
김건희 소환합니까?
네, 정리해 주세요.
김건희 소환해야죠.
그런 수사팀에서 적절하게 판단할 것으로 생각합니다.
김건희 소환하십시오.
필요성이 있으면 수사팀에서 판단할 것입니다.
그래야 특검이, 그래서 특검이 필요합니다.
네, 정리해 주세요.
이상입니다.
오늘 토론을 다 하시기 때문에 평소와 달리 토론을 다 하시기 때문에 답변.